안녕하세요. 오늘 점심, 음, 혹시 혼자 드셨나요?
아, 네.
많은 분들이 혼자 식사라는 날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.
그렇죠.
저희가 오늘 살펴볼 얘기가 나홀로 식사의 위로와 지혜인데요. 혼자 먹는 밥이 어쩔 땐 왜 이렇게 서운하게 느껴지는지, 또 그 마음을 좀 달랠 방법은 없을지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네, 이게 단순히 배 채우는 걸 넘어서는 문제거든요. 함께하지 못하는 식사가 외롭게 느껴지는 거 어쩌면 정말 당연한 감정일 수 있어요.
아, 당연한 감정이다.
네, 식사라는 게 본능적으로 소속감이나 연결감 이런 거랑 깊이 관련되어 있거든요. 오늘 그 이유랑 또 어, 당신에게 힘이 될 만한 작은 방법들 같이 찾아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들어가 보죠. 왜 혼자 먹는 밥이 때로는 더 힘들게 느껴질까요? 특히 그 예전엔 괜찮았는데 나이 들수록 더 서러워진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.
네, 몇 가지 중요한 이유를 짚어보는데요. 첫째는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서 사회적인 관계가 좀 줄어들잖아요.
그렇죠.
말할 상대도 적어지고.
네.
이게 현실적인 문제고요.
네.
또 하나는 심리적인 건데 그 예전에 가족들하고 막 북적북적 먹었던 기억, 친구들이랑 식사는 원래 다 같이 즐겁게 하는 거야. 이런 강한 기억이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 저도 그런 기억 많아요.
그 기억이랑 지금 혼자 있는 상황이랑 딱 대비되면서 외로움이 확 커지는 거죠.
듣고 보니까 정말 그러네요. 심리적인 거 말고 혹시 우리 몸도 좀 다르게 반응을 하나요? 혼자 먹을 때요?
어, 바로 그 점이 진짜 흥미로워요. 이천이십이 년에 서울의료원에서 연구한 게 있는데요. 실제로 혼자 식사할 때는 뇌에서 그 행복 호르몬이라고 부르는 거 있죠.
아, 네네. 뭐 도파민이나.
네, 맞아요. 도파민, 세로토닌 이런 것들 분비가 줄어든대요.
아, 진짜요?
네. 이게 그냥 기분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입맛까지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식사를 통해서 정서적인 만족감, 또 연결감 이런 걸 느껴왔는지 딱 보여주는 거죠.
정말 신기하네요. 괜히 어른들이 밥 한 번 같이 먹자 하시는 게 아니었어요.
그쵸. 그 말이 단순한 약속 이상인 거죠.
그럼 이렇게 혼자 밥 먹는 게 유난히 좀 힘든 날 스스로를 좀 다독일 만한 방법은 없을까요?
아, 물론 있죠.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도 기분을 좀 바꿀 수 있는데요. 그 한국노년심리학회에서도 비슷한 조언을 해요.
어떤 건가요?
예를 들면 혼자 먹더라도 그냥 대충 아무 그릇에나 먹지 말고요. 내가 가장 아끼는 예쁜 접시 있잖아요.
네네.
그걸 딱 꺼내서 정갈하게 한번 차려보는 거예요. 이게 뭐랄까, 나 자신을 내가 소중하게 대접한다 이런 느낌을 스스로에게 주는 거죠.
오, 나를 위한 작은 의식이네요. 괜찮은데요? 그거 말고 또 어떤 시도들을 해볼 수 있을까요?
식사 친구를 만드는 방법도 제안하는데요. 이게 꼭 사람일 필요는 없어요.
사람이 아니어도요?
네, 너무 조용하면 외로움이 더 커질 수 있으니까 식사할 때 유튜브 같은 거 있잖아요.
잔잔한 식사 브이로그나 아니면 뭐 시니어 먹방 이런 거요.
아하, 네.
그런 걸 틀어놓거나 아니면 좋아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듣는 거죠. 이런 소리가 같이 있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.
오, 그것도 재밌는 방법이네요. 실제로 뭐 연구 결과도 있다면서요?
더라고요.
그렇군요. 아, 근데 요리가 너무 힘들거나 귀찮은 날도 있잖아요. 솔직히 매일 차려 먹기 힘들죠.
그럼요. 그럴 때는 주저 말고 도움을 받으라고 자료는 이야기합니다.
도움이라면요?
요즘 반찬 가게 잘 돼 있잖아요. 그리고 배달 음식도 많고 특히 어르신들 맞춤 도시락 서비스 같은 거요.
아, 맞춤 도시락이요.
네, 뭐 효도 도시락이나 어르신 영양 도시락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데우기만 해도 꽤 괜찮은 영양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아요.
혼자서도 잘 챙겨 먹는 방법들이 참 많네요. 하지만 결국엔 음, 사람들과 좀 어울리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. 그럴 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아주 중요한 질문이죠. 혼자 노력하는 걸 넘어서 진짜 사람들과 연결되려면 자료에서는 가까운 복지관이나 평생학습센터 아니면 종교시설 같은 데서 하는 낮 시간 프로그램들을 활용해 보라고 제안해요.
낮 시간 프로그램이요?
네, 뭐 취미 활동 같은 거 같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, 점심 같이 드실래요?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관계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.
아, 자연스럽게?
네. 그리고 서울시나 부산시 같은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 모임이나 공동 식사 프로그램 같은 것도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요. 가까운 행정복지센터 같은 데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그런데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는 이게 또 좀 미묘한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바쁜 자녀들한테 같이 밥 좀 먹자 했다가 괜히 서운함만 쌓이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.
맞아요. 진짜 그런 경우 많죠. 그래서 직접적으로 밥 먹자 이렇게 요구하기보다는 감정을 좀 부드럽게 어쩌면 살짝 유머를 섞어서 표현하는 방식을 제안해요.
부드럽게요. 예를 들면요.
네. 마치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엄마가 혼자 밥 먹으니까 가끔 목이 꽉 막히는 기분이 들더라. 이렇게요.
아하.
아니면 웃으면서 이상하게 너랑 같이 먹으면 소화가 잘 되더라. 뭐 이런 식으로요.
<laughs> 재밌네요.
네. 이게 요구가 아니라 내 감정을 공유하는 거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상대방 부담은 덜어주면서도 내 마음은 전달할 수 있는 거죠. 훨씬 효과적일 수 있어요.
정말 좋은 팁인데요. 부담 없이 좀 친절하고 상냥하게 마음을 전하는 방법이네요. 근데 만약에 시간을 맞추기가 정말 어렵다면요?
아, 현실적으로 같이 식사하기 힘들 때도 많죠. 그럴 때는 오늘 엄마 김치 좀 부쳐 먹었다. 진짜 맛있었어. 라든지 아니면 그냥 너는 오늘 점심 뭐 먹었니? 이렇게 음식 얘기를 소소하게 나누는 것만으로도 괜찮대요.
아, 그냥 음식 얘기만으로도요?
네, 그게 관계의 끈을 이어가는 좋은 실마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.
자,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쭉 들어보니까요. 결국 혼자 밥 먹는 게 때로 서운하고 외로운 거, 이거는 내가 유별나거나 약해서가 아니라 그 따뜻했던 연결의 기억을 가진 우리 모두가 느낄 수 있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이란 거네요.
네, 바로 그거죠. 정말 자연스러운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야기 나눈 작은 실천들 있잖아요. 예쁜 접시 꺼내기, 유튜브나 라디오 켜기, 뭐 간편식 활용하기, 아니면 자녀한테 음식 싸긴 톡 보내보기 같은 거요.
네네.
그중에서 딱 하나만이라도 내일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요?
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물리적으로는 혼자 식사하는 시간일지라도 그 안에서 함께함의 감각을 아주 조금이라도 더 느낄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은 뭘까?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
네, 당신의 다음 식사 시간이 조금 더 따뜻하고 풍요로워지기를 저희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는 식사 꼭 챙겨 드세요.